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9일이고 현재 시각은 7시 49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출근하고 있고요. 날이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은데 그냥 좀 추워서 어제 좀 재밌는 일이 좀 있어갖고 그거에 대한 그러니까 밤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차를 뭐 두세 대 갖고 있으니까 힘들어가지고 운수업하기 가뜩이나 힘드니까 아껴 쓰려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저 아끼는 걸로 인해서 1차, 2차, 3차적으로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예, 많이 좀 관대하다 그래야 되나? 그 운주법도 좀 많이 관대한 편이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엄연히 살인 그건데 음주에 대한 것도 좀 많이 그러니까 법 자체가 좀 잘못된 사법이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법들이 잘못된 법도 있지만, 그러니까 좀 이 뭐라고 말씀드려야지, 이게 좀 어렸을 때부터 교육도 그렇고 전부 다 좀 이게 좀 두리뭉실하게 좀 돌아가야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남에게 피해를 받고 뭐 이런 걸 정확하게 제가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제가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뭐 다른 게 아니고 한번 이게 곰곰이들 운수업 하시는 분들 생각을 좀 해달라는 거예요. 차를 꾸리기 힘들면은 한 대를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여러 대 가지고 있으면 더 힘들어져요. 네? 그러니까 빨리 이야기하면은 안전다이가 뒤에 안전다이가 그 안전다이 대가 볼보 건데 못해도 6T 이상은 돼야 돼요. 거의 10T 정도는 돼야 돼요. 두께가. 그래야지 안전다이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아니 뭐 떨어져도 내 돈 떨어지고 망가져도 내가 내 돈 들어가고 그러는데 니들이 뭔데 신경을 쓰냐. 그냥 저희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그 안전다이에다가 파워 잡기를 떠요. 프레임 잡기를. 그 프레임 잡기를 떴을 경우에 안전다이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거나 볼트가 두 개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게 부러지면요, 파워 잡기가 뒤집어져요. 에어 힘에 의해서 빡 하고. 그럼 그 뒤에 있는 사람이 다쳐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보는 입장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안전다이 대가 약함으로써 떨어져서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떨어져서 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가져오래요. 그냥 대충. 그러면 이게 떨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 실린 차가 원석을 실는다는 얘기예요. 세게 내려오니까, 부딪히니까. 그러면 이게 또 떨어져. 근데 운전기사는 그걸 모르고 가. 그 도로바닥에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재불량, 쉽게 말씀드리면은 나 한번 편하고자 업자는 또 싸게 어떻게 좀 운반해 보려고 그러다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화주들, 이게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나 하나 지킴으로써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고마울 것 같아요. 이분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용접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거 용접 안 해줘요. 약한 데다가 이름 석자 걸고 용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해준 형은 오래 정비하셨고 한 형인데 불쌍하다고 해준 거예요. 불쌍하다고. 근데 이 불쌍하다고 한 번 넘어가고 두 번 넘어가고 세 번 넘어가고 하면요, 한 번이 두 번 되고 세 번이 네 번이 되고 그래요. 계속 불쌍한 거예요. 한 번쯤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생각의 변화되는 변환점이 없으시면은 거기서 계속 머물러 계시는 거예요. 뭐도 안 돼요. 정말 볼보 하시는 분은 오던 그분은 예민해서 저한테 와서 제가 잡아드렸지만은 과연 그분 한 분만 그럴 거냐 이거예요. 기계는 똑같은데, 유로6는 다 똑같은데, 모든 차가 그럴 텐데. 근데 나는 괜찮아, 내 차는 괜찮아. 볼보 오던 지금 열심히 이거 하시는 분들이나 전부 다 정말 계란으로 바위 치고 계신데 화이팅 하시고. 아휴, 네. 산 게 잘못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정보를 여러 가지 정보를 알아보시고, 솔직히 너무 무턱대고 덤프 들이대셨다가 지금 못 헤어나시는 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갖고 자기 발등 자기가 찍은 거예요. 정보를 많이 습득을 하시고 정보를 많이 모으고 준비를 하시고 사전조사를 다 하시고 하셔도 망하는 판인데, 뭐 그냥 안전불감증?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안전불감증인 것 같아요. 아직도 세월호 그러고 나서도 아직도 검사, 그냥 겉으로 보이는 검사만 빡셔졌지, 안전불감증이라는 것 자체가 저 같으면은 안전다이부터 해가지고 이게 볼트 2개 걸려있고 하면 이게 괜찮은 거냐고 물어볼 거예요. 아니, 제가 검사원이면은 그냥 아이, 저희 쪽에 와서 하시는 얘기가 그거예요. 폐차장 엔진 얹어놓고 여기서 했는데 이상하대. 왔어, 봤어. 그냥 인젝터 마그네트가 뭐고 전부 다 그냥 마그네트 위로 기름 쏟고 막 그냥 난리 부르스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제 싹 고쳤어. 부속값 표하면서 공임해가지고 거의 한 600만 원 나왔어요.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아, 미리미리 점검해서 올려주시지. 엔진 올릴 때. 폐차장 엔진을 점검해서 올릴 바에는 그 엔진을 보링하는 게 싸요. 점검하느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점검할, 그거 점검할 거면 차라리 사장님 거 보링하는 게 더 빠르다고. 그냥 답답해요. 하여튼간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은 너무 길게 얘기한 것 같네요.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